맞아.
그러고 다니 우리 옛날에 신학길로 살 때 그랬잖아.
우, 그러지.
너무 좋아가지고. 그, 그 달빛의 그림.
그랬는데 <laughs> 여기 올 때는, 여기 올 때는 그렇게는 안 했잖아.
여기서 그냥 일을 하도 많이 하니까 그럴 마음의 여유가 없었지.
인생길TV. 또 인생의 한 순간을, 아이고, 우리 처제, 우리 아내, 우리 아내가 요즘 그렇게 이뻐졌어. 여보, 당신은 당신이 요즘 많이 이뻐진지 알아 몰라? 이 양반 모르구나. 나라도 알아줘서 쓰겠네. 우리 처형, 우리 집으로 놀러 와서 이렇게 쑥을 캡니다. 이 쑥을 캐가지고 쑥떡을 만들어서 쑥떡 부들부들 부들부들하게 해서 꿀을 발라서 그냥 딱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은 너무 맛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예. 아, 철쭉꽃은 핑크색 빨갛게 단풍나무도 있고 아카시아나무도 있고. 아이고, 이 옆에는 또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어허. 집 옆에서 쑥 캐러 가세, 쑥 캐러 가세, 나 좋네, 쑥 캐러 가세. 이상입니다.
오메 오메. 쑥이 엄청 커버렸네. <laughs> 말들을 하면서.
재밌지?
쑥. 어.
아, 기차 지나간다. 그 소리가 들려. 아이고야. 아, 나무 색깔 봐.
여기 전망이 좋죠.
촬영기가 일로 가야 되겠어.
전망이 되게 좋아요, 여기. 우리 땀 너머로 지금 여기 전원주택 단지를 닦아놨는데 분양이 안 되니까 이렇게 우거졌어요. 이제 쑥 뜯다가 우리 새참 먹습니다. 여기저기를 찍잖아. 음, 한 그 저기가 아니고, 음. 한 스토리가 아니고. 많고 많고. 스토리는 거의 음. 하나로 가는데 음. 중간중간 음. 뭐.
어이구, 많이 땄다.
어? 이쪽.
아, 알았어. 어머나, 이거 아주 좋아. 이거 봐.
요때가 맛있어.
어머나, 어머나, 이거 봐, 이거 봐. 맛있어요, 이거. 돈나물.
응. 자, 여기 담아.
한 요만큼만.
그거 뭐 한 접시나 돼?
너 지금 이거 왜 키우지?
그냥 이렇게 뜯어가라고. <laughs> 뜯어. 그리고 또 꽃도 피면 예쁘고.
아이고, 어머니나, 아이고, 어머니나. 아, 그래서? 이마,
많이 뜯어. 그거 저, 저, 저,
옛날에 나 물김치 담았던 것 같은데?
좀 있으면 저 새버리잖아.
한 접시만, 어.
이거 가위로 따야.
아이고.
이렇게 따줘야 잘 커.
응. 그래, 근데 싹 또 밑을 또, 밑동을 따줘야 되는데 왜 이렇게, 누가 이렇게 땄어?
응.
이렇게. 이거 괜찮아?
그 자매들이 딸 줄을 모르는 거지.
따지도 몰라. 그래, 이렇게 딱 따줘야 돼.
이걸 깔끔하게 해줘야 그 다음이 깔끔한데,
그리고 여름에는 이거 이제 물러, 이거는.
그러니까 그런다더라고.
여기도 싹 또 잘라줘야지. 딸 줄을 몰랐어. 언니가 그러잖아, 맛있다.
어, 이렇게 뺑뺑 돌려서 하라고 가르쳐줬는데 할 줄을 모르니까.
응. 언니, 얘네들 막 서너 개 나 있어.
냉이야, 냉. 뼈 뽑아봐 그러면 하나만 남겨놓고.
뽑아. 하나만. 어디 가서 못 따지? 누가 이걸 따라하라고 그래?
이거 어디 가서 못 따지. 비료 좀 줄까? 이제 내년에는 이쪽도 싹 그거 심으려고.
절대로 못하지. 뭘로? 동생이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냥 가위로 수덕수덕 자르고.
이거 방풍 이쪽에, 이쪽 줄에. 이거 언니 슈퍼에 없어.
없어. 나 안 봤어, 이런 거.
음, 왜냐면 금방 시들으니까.
아주 그냥 민둥산을 만들어 놔버려. <laughs> 민둥산을 만들어 버렸어.
했습니다.
초토화. <laughs> 응.
얘가 이래갖고 가을에 또, 또 나와. 이렇게 꽃이 한번 피고 딱 죽고 나서 이제 뿌리는 살았잖아.
아,
그러니까
이거 그럼 꽃씨를 받아?
지가 막 번져. 그래서 얘네들도 옮겨 심은 거야.
아,
이 꽃이 막 소나물 꽃이 피어가지고 꽃이 예쁘죠?
네. 네, 이뻐요.
완전 안개꽃 같이.
이거 그런데 쌈, 우리 쌈으로 먹었지? 응, 무쳐 먹으니까,
그 돈나물처럼
무쳐 먹으니까 맛있다고 하더라고, 정원이 아빠도.
돈나물처럼 초고추장 좀 넣고 깨소금 넣고 참기름 넣고 버물버물 해가지고 먹으면 네, 기똥차입니다.
응.
아니, 비가
기똥차입니다.
안 추워.
희한하게 그쳤어.
어.
근데 이렇게 비도 그치면 좋은 날이 올 건데 그걸 모르고 비 맞아가면서 하겠다고. 아, 왜 그쪽 들어?
아, 나는 자기가 실컷 해갖고 우리 준대.
언니가 한 거를.
아, 캐가지고 안 가져간다고?
응.
응.
이 떡 만들어 놓으면 맛있던데요.
응.
쑥떡 찰떡.
나, 나도 이거 이만큼 있어.
이거 엄청 많지? 응. 이거
정훈 엄마는 이걸 일 년 내내 먹어.
삼 킬로그램 될 것 같아.
떡 만들어갖고. 나도 먹으니까 맛있던데.
어, 근데 일 년 한, 한 번으로는 못 먹지.
양념해서 무쳐 먹으면 정말 쌉싸름하게 밥맛을 돋구는 머우대예요.
어, 저, 저 언니 멘트 좋다.
어, 언니 잘해.
그냥 유튜브 하세요.
<laughs>
그, <laughs>
네. 응. 이거는 지금 곤드레예요, 곤드레.
아주 교회에서 이거 곤드레.
응.
이건 취나물.
이렇게 두 개 다 펼쳐봐.
응?
두 개 다 펼쳐봐. 취나물하고.
이것도 곤드레 언니?
응, 곤드레, 취나물하고 펼쳐봐.
짜잔.
응. 얘는 취나물. 얘는 곤드레. 좀 비슷해가지고.
헷갈려 맨날.
예, 우리 동생이 오면 맨날 헷갈린대요.
응. 곤드레는 밥을 해서.
곤드레 비빔밥.
응.
지금 여기를 정리를 안 해줘가지고 그냥 막 냉이하고 같이 자라서 지금 저기를 어저께 매주다가 냉이를 포기를 할 것인가 지금 갈등하고 있어.
응.
여기가 냉이가 그렇게 많이 났거든, 봄에.
그때 다 어떻게 해 먹었어?
뭐 밑에 사모님도 드리고
음.
자, 여기 가면
된장국도 끓여 먹고.
뭐야?
표고 땄던 그 봉지 같은.
언니 나 지쳤어. 그만 타고 싶다고.
지쳤어?
응.
<laughs>
<laughs> 언니는 더 따고 싶어? 나도 많이 땄어. 너무 많이 땄어.
이제 그만하자 그러면 <laughs> 지쳤으면.
그만하자. <laughs> 지쳤어. 너무 많이 땄어.
그 버섯 조금 안 따?
버섯 많이 땄는데? 버섯 이렇게 많이 땄는데? 이거 봐봐.
어디 그거 많다 그러면 어찌.
<laughs> 이렇게 많이 땄는데 또 따?
여기 아주 바글바글한 거 찍었는데. 응. 올해는 진짜 버섯 잘 나오네.
어디에 있어? 어, 네. 아니, 머우니.
어, 이거 가져가라고.
응.
얘는, 얘는 곰치. 곰치 말린 거.
응.
얘는 머위 말린 거. 우리 먹을 거하고 셋이 놓놨어.
아이고, 셋이 노누고, 버섯.
어, 여기 버섯하고, 그거는 다시 국물 낼 때.
응, 이거 담갔다 볶아 먹고, 이거는
어, 어, 얘는 저기 약간 곤드레? 곤드레 삶은 거.
곤드레.
이렇게, 이렇게 많이 싸줬어, 막내야.
음.
어쩌면 좋아.
음.
아니, 내 동생이 그렇게, 이렇게 많이 하려면 손이 얼마나 많이 가겠니?
이거 애들이 가져가가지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
이것도 많아, 오래 가져. 너무 잘 먹겠다.
음. 음.
내 동생아.
얼굴은 안 나와. <laughs> 내 동생 얼굴 찍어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니, 내 동생아, 이거 잘 먹겠다. 너 하나하나 일일이 손이 다 갔는데 내가 항상 집에 가서 생각하면 이거 내 동생이 하나하나 다 뜯고 말리고 얼마나 손이 많이 갔을까 그 생각하는데.
음. 음. 이건 어저께 저 이도령하고 썰었어. 썰어가지고 말렸어.
아, 이번에도 이거 먹으면서 근데 하루 만에 말라?
저기 여기 포대고 앉아서. 며칠 말렸지. 어제가 아니라 며칠 전에.
아, 네 생각 많이 할게.
음.
썰어까지 말려서.
이렇게 많이 뜯었습니다. 물에 젖은 상태에서 삼 킬로그램가 되면, 어, 쌀 한 말, 찹쌀 한 마리 떡이 가능하거든요. 물에 젖으면 삼 킬로그램가 넘을 것 같아요. 이게 한 말 분량입니다. 이것도 옆에 딱 지나면은 너무 세서 못 먹어요. 어, 그거 좀 짜줘.
아, 이거
이제 방앗간에 맡기려고?
쑥떡 만들 거야?
어, 너무 깍 안 짜도 돼. 거기서 뭐 짤순이로 짠대.
아, 거기서?
탈수기로. 어.
아니, 뭔데 또, 또.
아니, 그래도 그 그람을 달아야 되니까. 내가 하려니 주먹에 힘이 없어. 이제 방앗간에 갖다 주려고 이렇게 비닐에다 담았습니다.
예, 떡집에 들어가서 쑥떡 맞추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떡을 찾아왔어요. 이거를 해가지고 자기들이 아주 뜨끈뜨끈할 때 냉동실에 얼려서 이거 소요 시간이 이틀 걸렸어요. 이틀 만에 지금 찾아와서 이렇게 콩, 콩고물도 해갖고 이렇게 얼려서 줘요. 그 방앗간에서. 편리하죠? 냉동실에 넣었다가 이제 꺼내서 먹기 여섯 시간 넘게 녹여야 돼요. 그러면 바로 한 것처럼 말랑말랑하죠. 이걸 냉동실에 넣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얼려놨던 거를 냉장고에서 꺼내서 이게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말랑말랑 이렇게, 이렇게 고무를 묻혀서 하면 어린 시절에 명절 되면 아버지하고 그 절구통에다가 막 찧어가지고 쑥떡 해준 기억이 나요. 지금처럼 이렇게 입자가 곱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때는 먹을 게 흔하지가 않으니까 아주 그냥 꿀맛이었죠.
맛있겠죠?
맛있구만.
<laughs> 맛있어?
근데 쑥떡 먹으려면은 <clears throat> 꿀 한 병 사, 꿀 한 병 사오라니까.
꿀. 응, 응.
꿀, 꿀 꽉 찍어갖고 줄줄줄줄 떨어진 놈.
꿀하고 조청. 응. 그래야 되는데 지금 없어서. 설탕 찾을 것 같아가지고. 이 서울에 살 때는 쑥만 캐왔지 이런 걸 할 줄 모르고 여기서는 이거를 얼려서 주니까 보관하기도 좋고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고.
그것도, 그것도 발전한 건가, 우리가 몰랐지.
이제 여기는 이제 시골이라 요맘때 되면은 쑥떡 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분들이 이제 그걸 했겠지? 방앗간에서.